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모바일게임 순위 top 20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모바일게임 순위는 상위권을 제외하면 무척이나 치열하고 신작들도 꽤 많이 합류했는데요. 궁금해하실 것 같으니까 바로 20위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위는 킹덤, 19위는 걸카페건, 18위는 마구마구 2020, 17위는 가디스 오브 제네시스가 차지했습니다. 17위는 가디스 오브 제네시스가 차지했습니다. 해자 수집형 RPG라고 지금 소문이 자자하죠. 저도 직접 하고 있지만 상당히 좀 잘 나오는 느낌이라서 뭔가 좀 수집 욕구 부분에 있어서는 만족스러운데 계속해서 롱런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업데이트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16위는 왕자의 게임 윈터 이즈 커밍이 차지했습니다. 16위는 왕자의 게임 윈터 이즈 커밍이 차지했습니다. 이번에 나온 전략 게임이죠. 아무래도 왕자의 게임 IP를 사용을 한 만큼 기대감이 상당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많은 유저가 현재 즐기고 있고 순위도 가파르게 상승을 해서 16위로 안착을 하게 되었는데 이대로 더 상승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15위는 A3, 14위는 블솔 레볼루션, 13위는 니니투 레볼루션, 12위는 라이즈 오브 킹덤즈, 11위는 FK 아레나, 여기서부터는 탑10이죠. 탑10의 10위는 그랑삼국, 9위는 기적의 검, 8위는 V4, 7위는 가디언 테일즈가 차지했습니다. 7위는 가디언 테일즈가 차지했습니다. 진짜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 사실 게임성 자체적으로만 보면 그렇게까지 과금 요소도 많지는 않아가지고 과연 이대로 더 상승할까 싶었는데 게임성이 잘 받쳐주다 보니까 유저층이 탄탄해졌고 그에 따라서 5단계나 상승했는데 이대로 더 상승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6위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가 차지했습니다. 6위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가 차지했습니다. 조금 주춤했던 카트라이더 이번에 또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서 신규 카트가 등장을 하였고 2단계 상승을 했는데 이대로 더 상승할지 지켜봅시다. 5위는 나루마크 오리진, 4위는 뮤 아크엔젤, 3위는 니니투엠, 2위는 바람의 나라 연, 대망 1위는 이번 주도 어김없이 리니지엠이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모바일게임 순위 이야기해봤는데요. 치열한 공방도 상당히 인상적이지만 바람의 나라 연이 2주 동안 지금 수성을 하고 있어요. 상당히 인상적인데 과연 계속해서 롱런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이상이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